11월 넷째 주 피터입니다. 자율방범연합회 단합대회 아침인사 장애인복지관 조리 및 배식봉사 제39기 여성대학 졸업식 탄소중립위원회 간담회 경산창업포럼 여성의용소방대 불조심예방캠페인 대구 도시철도 1호선 하양 연장 개통전 현장 점검 크리스마스 점등식 경산산업단지 기업 역량 강화 컨피런스 자연보호중앙동협의회 낙엽설기 시민회관 특별기획전 잊혀진 가을 추억여행 콘서트 이웃과 함께 시민과 함께 경산시 의원 김정숙입니다. 감사합니다.